자, 오늘 딱 한 경기가 있었죠. 어, 엘에이 산불 사태 때문에 연기됐었던 샬럿 호네츠와 레이커스의 맞대결이 공교롭게도 오늘 딱 한 경기로 열리게 됐고, 그리고 이 게임은 어, 마크 윌리엄스의 메디컬 탈락에 따른 어, 트레이드 취소 매치업으로도 굉장히 많은 관심을 모았습니다. 자, 그런데 오히려 마크 윌리엄스 삼십 분을 뛰었어요. 네, 그리고 어, 윌리엄스의 트레이드 일환으로서 잠깐 레이커스를 떠날 뻔했었던 어, 달튼 크넥트보다는 아, 루카 돈치치에게 많은 관심이 쏠렸습니다. 왜냐하면 일 쿼터부터 어, 턴오버를 다섯 개나 저질렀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루카 돈치치는 아직까지 제 컨디션과 거리가 멀고 아직까지 보여준 그런 퍼포먼스는 기대 이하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경기 끝나고 나서 돈치치와 르브론, 제이제이 레딕이 인터뷰를 했는데, 이 인터뷰부터 살펴보고 그 다음에 오늘 돈치치의 플레이를 한번 빨간 펜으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카 돈치치가 인터뷰를 했습니다. 어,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어, 이렇게 장기간 결장한 적이 없었다. 예, 그러면서 지금 상황이, 상황이 나에게 뭐 다소간 좀 새롭다, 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아무래도 경기 감각도 찾아야 되고 또 경기를 뛰면서 뭐 불필요한 지방도 좀 덜어내야 되는데, 뛰는 걸 보니까 아직 풀 스피드도 내기가 힘들고 스프린트도 하고 나서 살짝은 뭐 어, 좀 찡그리는 장면들이 나왔거든요. 예, 그런 모습들을 봤을 때 아직은 돈치치의 몸 상태는 백 퍼센트와 거리가 멀다고 볼 수가 있고, 아, 르브론 제임스도 돈치치를 어, 변호해줬습니다. 자, 크리스마스 이후에 겨우 세 번째 경기고 이거는 우리와 함께한 어, 세 경기이기도 하다. 그러면서 어, 우리가 구월부터 맞춰왔었던 우리만의 뭐 모든 플레이, 그 다음에 수비 커버리지, 그리고 시그널, 손발을 맞추는 뭐 신호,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이해하지는 못한다. 하지만 명백하게 이 모든 걸 빠르게 바로잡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시간이 좀 필요하다는 거죠. 네, 그리고 어, 루카 돈치치가 이야기하기로 어, 우리는 어, 슛을 넣지 못했다. 아, 특히 내가 못 넣었다. 이렇게 자책했습니다. 자, 루카 돈치치의 어, 레이커로서의 첫 세 경기 평균 성적이 십사 점 칠 득점, 육 점 칠 리바운드, 오 점 삼 어시스트, 턴오버 네 개, 필드골이 삼십오 점 육 퍼센트, 러프하다. 자, 이렇게 표현을 해놨는데, 어, 뭐 언젠가는 저 기록은 오를 겁니다. 네, 뭐 댈러스에서 평균 삼십 점을 찍던 선수고, 네, 그리고 NBA 평균 득점 전체 삼 위에 올라있는 선수입니다. 그쵸? 네, 마이클 조던, 윌트 챔벌린 다음이 놀랍게도 루카 돈치치입니다. 다만 아직까지 돈치치 이야기대로 종아리 부상에서 회복되지가 못했고, 그 다음에 돈치치의 이 쉐입, 네, 프레임 자체도 뭐 우리가 항상 돈치치에게 체중 조절 안 된다, 너무 많이 쪘다 했지만 저는 지금이 최대치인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이 불어 있습니다. 어, 경기를 뛰면서 또 열심히 훈련을 하고 또 뭐 식단 조절하면서 지금보다는 어, 슬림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어, 일단은 확실한 건 지금이 저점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제이제이 레딕 감독의 여기 인터뷰가 있는데 오늘 끝나고 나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어, 풀어야 할 새로운 과제가 생겨서 너무너무 신난다, 흥분된다, 이렇게 인터뷰를 했습니다. 뭐 이게 좀 냉소적으로 얘기한 건 아니고 저는 제이제이 레딕 감독의 이런 마인드셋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음, 진짜 뭐 언론들이 뭐라고 하고 팬들이 뭐라고 한다고 해서 막 진짜 갈대처럼 흔들리기보다는 본인만의 딱 그 중심축을 잡아야 되는데 저는 레딕 감독에게 그런 뚝심이 보입니다. 그래서 돈치치도 제이제이 레딕 감독이 마치 십오 년은 어, NBA 감독으로 활동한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했겠죠. 자, 어쨌든 네, 돈치치는 굉장히 부진했는데 어떤 식으로 오늘 경기에서 어, 존재감을 내보이지 못했는지 한번 play by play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에 앞서서 오늘 경기 레이커스의 주전 베스트 파이브는 루이 하치무라, 르브론 제임스, 잭슨 헤이즈, 오스틴 리브스, 루카 돈치치고요. 샬럿 호네츠는 라멜로 볼, 그리고 닉 스미스 주니어, 조시 그린, 마일스 브리지스, 그리고 우여곡절 끝에 샬럿으로 되돌아온 마크 윌리엄스였습니다.
Working that baseline.
자, 돈치치 경기 초반에 네, 곧바로 턴오버를 저지르죠.
Top, of course, heavy usage for him.
네, 롤 맨이었던 헤이즈에게 주는 패스였고, 그리고 지금도 이게 뭐야 이거 갑자기 네, 말도 안 되는 패스미스.
Here in the quote second half.
그리고 이것도 no-look 패스를 했는데, 자, 이런 장면들은 아직도 맞춰가는 상황이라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만, 자, 내가 내 플레이에 대한 확신이 없을 때 또 이런 턴오버가 나오기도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공간이 상당히 좁아요. 일단은. 예, 왜냐하면 잭슨 헤이즈가 슛이 없기 때문에 얘는 빨리 지금 사라져 줘야 되고, 예, 그리고 양쪽 코너에는 삼 점을 던질 수 있는 리브스와 하치무라가 있죠. 자, 보시면 어, 돈치치가 지금은 mismatch를 활용하죠. 네, mismatch를 활용하는데 얘가 지금 딱 더블 팀 붙어 있으니까 step back 밟고 뭐 그냥 올라갈 수도 있지만 패스를 합니다. 그런데 spot 패스가 형편없이 찰스 리 감독에게 가버리고요.
Chino Hills,
지금도 리드 패스는 도저히 받을 수 없는 그런 강도와 높이였습니다.
Doncic, eight to shoot.
자, 여기에 돈치치가
Gonna fire up a three.
네, 아주 슛도 짧았고, 자, 그리고 특유의 뭐 side step back을 많이 던집니다만 오늘 경기는 뭐 궤적 자체가 좌우로 많이 빗나갔습니다.
Lakers
자, 조시 그린을 상대로도 득점이 되지 않았고, 자, 마크 윌리엄스를 바깥으로 끌어냈지만 역시나 실패.
Back in for the Lakers.
자, 지금도 돈치치가 급정거를 했는데 이번에 생각이 많았습니다. 아, 시원하게 올라갔습니다만 슈팅은 실패했고요. 자, 여기서도 잭슨 헤이즈로부터 패스를 받고 네, 슈팅은 이번에도 빗나갑니다. In and out이 별로 없죠.
Five assists.
자, 그리고 방향전환, 또 step back, 이것도 in and out으로 어, 실패했고요.
All the way to Luka. Here comes Doncic.
자, 지금도 이제 이런 장면 한번 보시면, 자, 돈치치가 빠졌습니다.
An extra fourteen.
그리고 잡자마자 돌파죠. 얘가 지금 컨테스트 오니까. 그래서 어, attack close out을 하는데 지금 보시면 catch and go죠. Catch and go고 얘가 지금 도움 수비로 들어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뭘까요? 이 다음은 돈치치의 뭐 skill set은 두말할 나위가 없지만 결국에는 스피드나 quickness예요. 그런데 이 돈치치의 정말 육중한 몸으로는 이렇게 contest로 오는 선수조차 제치, 제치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back tap은 피했지만 바로 마크 윌리엄스의 슈팅을 굉장히 의식합니다. 왜냐하면 스피드가 또 느리기 때문에. 그래서 air ball이 나왔고요.
As Williams, five thirty start.
자, 여기서도 돈치치가 뭐 이런 fake를 많이 쓰는 선수긴 한데 one leg jumper나 혹은 spin move가 확실히 뭐 몸이 좋았을 때만큼은 아닙니다.
He nearly loses
자, 그리고 여기서도 돈치치가 거의 실책성 플레이가 나왔고요.
He's one away from eliminating.
자, 잡고 슈팅 이번에도 짧았습니다.
You gotta watch out, Luke Hayes.
자, 이번에는 one leg jumper인데 이것도 실패. 자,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툭툭 치고 들어가서 거의 수비수를 끌어모은 이후에 바깥으로 팽창하는 패스를 많이 했죠. 그런데 이번에는 그래도 자유투 라인까지 쭉쭉 잘 밀고 들어왔어요. 자, 하지만 결국에는 뭐, 어, 체중이 많이 나가다 보면 모든 밸런스가 흐트러집니다. 자, 이번에도 삼 점은 림을 외면했고요. 자, 이런 장면들을 봤을 때 돈치치의 야투 삼십오 퍼센트, 평균 턴오버 네 개보다 결국에는 중요한 게 일단 루카 돈치치가 레이커스라는 새로운 시스템에 적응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루카 돈치치가 플레이가 잘 풀리지 않거나 혹은 외곽 슛의 감각이 좋지 않을 때 post up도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오늘 post up의 빈도도 그렇게 높지 않았어요. 이거는 결국 새로운 동료들과 호흡을 맞춰야 되는 그런 부담도 있지만 루카 돈치치 본인이 내가 확실하게 백 퍼센트의 파워와 그 다음에 뭐 운동 능력과 또 본인이 지닌 그런 기술들을 확실하게 가미해서 플레이하는 게 쉽지 않다는 걸 보여준 거죠. 자, 오늘 샬럿이 승리를 따냈습니다. 마일스 브리지스가 이십구 득점, 육 리바운드, 오 스틸, 삼 점 다섯 개. 야, 스틸 다섯 개랑 삼 점 다섯 개는 진짜 한 시즌에 한 선수가 뭐 한번 기록할까 말까인데 이걸 미켈 브리지스가 달성을 했습니다. 자, 오늘, 어, 스틸은 커리어 하이였습니다. 라멜로 볼이 이십칠 득점, 리바운드 다섯 개, 어시스트 여섯 개, 역시나 삼 점 다섯 개, 예, 그리고 브리지스도 삼 점 다섯 개, 둘이서 삼 점 열 개를 합작했고요. 자, 르브론은 이십육 점 십일 어시스트, 칠 리바운드, 이 block shot, 그리고 삼 점 네 개로 활약을 했습니다만 마지막에 던졌던 삼 점 두 개가 아쉽게 림을 외면했습니다. 자, 레이커스의 향후, 어, 스케줄이 아주 빡빡합니다. 예, 지금 이제 쉰세 경기를 치렀고 이렇게 되면 뭐 스물아홉 게임이 남았는데, 어, 레이커스는 스케줄도 빡빡하죠. 예, 산불 사태 때문에 취소된 경기가 오늘 열렸고 연기된 경기가 오늘 열렸고 한 게임이 더 남아있고 스케줄의 강도도 아주 센 편이에요. 그래서 유타와 샬럿을 상대로 졌던 이 두 게임은 좀 치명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제이제이 레딕 감독이 또 그렇게 얘기를 했죠. 예, 우리가 뭐 단체로서 그룹으로서, 어, 육 일 동안 휴식을 취했는데 이게 또 새로운 부분을 함께 또 합을 맞추고 통합을, 어, 시키려고 시도했던 그런 현실이었다. 예, 그러니까 패배에 대한 좀 아쉬움을 드러낸 거죠. 일단 육 일도 쉬었고, 예, 그 다음에 또 돈치치도 새로 왔고, 그 전에 제러드 밴더빌트도 합류한 지 얼마 되지 않다 보니까, 아, 새로운 부분을 또 맞춰보고 합을 맞추고 또 결합하고 이런 것들을 시도하는 과정에서 이 패배를 또 떠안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레딕 감독 입장에서는 좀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지 않나, 아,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경기 루이 하치무라. 네, 하치무라는 항상 제가 리바운드를 아쉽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리바운드 여덟 개 하지만 클러치 상황에서 자유투 두 개 놓친 게 또 패배의 빌미가 됐습니다. 아, 상당히 좋은 활약을 펼쳤지만 마지막이 아쉬웠고 또 올 시즌 삼 점이 사십 퍼센트가 넘는데 아, 샤프 슈팅이 아니었습니다. 자, 르브론 제임스는 삼십팔 분이나 뛰면서 이십육 점, 아, 십일 어시스트, 일곱 개 리바운드, 또 block shot 두 개였는데 어, 샴즈의 보도에 따르면 향후에 르브론 제임스에게 한두 경기 정도 휴식을 줄 수도 있다고 하거든요. 자, 이럴 때 결국, 어, 돈치치와 오스틴 리브스의 역할이 중요하죠. 자, 잭슨 헤이즈는 오늘 스몰 라인업 때문에 많은 경기를, 어, 많은 출전 시간을 가져가지 못했고, 자, 돈치치는 삼십삼 분, 어, 레이커스 이적 이후에 가장 많은 시간을 뛰었지만 삼 점 아홉 개 중에 하나, 더블 더블 달성했습니다만 턴오버 여섯 개, 파울 다섯 개 좋지 못했습니다. 자, 오스틴 리브스는, 어, 오늘 심판 판정에 항의하면서 퇴장당했습니다. 연속 두 개의 테크니컬 파울을 받았는데 팔 득점, 이 어시스트, block shot 두 개였지만 전체적인 활약이 좋지는 못했어요. 자, 오늘 스몰 라인업을 많이 돌리다 보니까 도리안 피니 스미스가 이십팔 분을 뛰었습니다. 삼 점 네 개, 공리 네 개, 어시스트 세 개, 뭐 아주 빛과 소금 같은 활약을 펼쳤습니다만 팀의 패배로 빛이 발했고, 밴더빌트가 삼 득점, 어, 이제 삼 점을 시도하지 않더라고요. 밴더빌트가 있을 때 spacing이 돼야 되는데 빅 맨을 막기에는 좀 키가 작고 또 프레임이 얇은데 삼 점을 던지지 못하다 보니까 이게 결국에는 상당히 공간이 좁아지는 결과가 나오는 거죠. 자, 게이브 빈센트 삼 점 두 개를 집어넣었고요. 아, 그리고 달튼 크넥트 오늘 샬럿을 맡아서 삼 점을 하나밖에 넣지 못했습니다. 자, 마일스 브리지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스틸 다섯 개 커리어 하이였고요. 그 다음에 삼 점 다섯 개 자유투도 많이 집어넣었습니다. 오늘 샬럿의 자유투가 열일곱 개 중에 열여섯 개가 림을 관통했고요. 자, 마크 윌리엄스 이십구 분 뛰었습니다. 아, 본인이 건재하고 건강함을 과시했죠. 네, 십 득점에 구 리바운드. 네, 본인의 시즌 평균보다 떨어지지만 그래도 나는 삼십 분 뛸 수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자, 라멜로 볼 오늘 이십칠 득점, 어시스트 여섯 개, 딱 평균 득점만큼 해줬고요. 조시 그린은, 어, 여러 뭐 팀 디펜스를 많이 선보였습니다. 르브론 제임스에게 더블 팀을 가기도 했고 굉장히 활동량이 많았어요. 삼십사 분 뛰면서 사 득점 삼 리바운드가 전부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팀 수비의 중심으로 활약을 했습니다. 자, 이월 평균, 어, 닉 스미스가 평균 십육 점 이상을 넣었는데, 자, 오늘 초반에 야투 아홉 개 다 놓쳤습니다만 이후에는 다 집어넣었어요. 삼 점 네 개 포함해서 십이 점. 자, 벤치에서는 세스 커리가 십 득점에 야, 공리가 무려 세 개였고요. 네, 그리고 티잔 살룬이 삼 득점에 리바운드 여섯 개, 너키치가 와, 십팔 분 뛰면서 리바운드 여덟 개, 어시스트 일곱 개, 또 팀 승리에 힘을 보탰습니다. 자, 돈치치는 아직까지 많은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일단 레이커스 전술에 적응하고 뭐 그 다음에 신호에 적응을 하고 이런 부분들은 저는 부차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돈치치의 가장 큰 문제는 몸 상태입니다. 한 칠십 퍼센트도 안 돼 보이는 느낌? 음, 결국에는 뭐 종아리 부상, 그 다음에 또 종아리 부상을 야기했던 체중 문제가 빠르게 회복되지 않는 한, 아, 돈치치가 조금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예, 다만 뭐 레이커스의 또, 어, 향후 스케줄이 아주 빡빡하다는 점에서, 어, 내일 당장 열리는 포틀랜드전도 레이커스는 좀 우려스러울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상 돈치치가, 어, 부진했던, 어, 지난 샬럿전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 과연, 아, 루카 돈치치가 언제 우리가 알던 그 루카 매직으로 돌아올 수 있을지 함께, 어, 기다려보시죠. 고맙습니다.